오늘은 출애굽과 부활의 최종 메시지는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동행에 있습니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한 주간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새벽 시간마다 성도 여러분에게 나누어 드린 묵상집 은총이 깃드는 고난의 시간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며 함께 기도했습니다. 고난의 시간에 무슨 은총이 깃드는가 이렇게 의아해 하실 수 있는데, 출애굽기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일들을 보면 정말로 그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혹독한 종살이를 하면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을 겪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 고난의 현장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탄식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렇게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기 시작하십니다. 먼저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낼 지도자로 보내주셨습니다. 완고한 애굽 왕과 그 백성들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내시려고 10가지 놀랍고 두려운 재앙을 애굽 땅에 내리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애굽을 벗어나 홍해 앞에 이르렀을 때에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서는 애굽의 강력한 군대가 쫓아오는 진퇴양난의 상황이 벌어졌고, 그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으로 홍해를 갈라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닥을 마른 땅 밟음같이 무사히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광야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섰을 때에는 그들이 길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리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 광야 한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어서 목마름으로 하나님 앞에 불평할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친히 마실 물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또 먹을 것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또한 불평을 늘어놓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불평 소리도 마다하시지 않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그들이 배불리 먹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애굽에 살아갈 때에 가장 비참한 신분이었던 노예로 살아가던 그들을 열방 중에서 가장 귀중한 존재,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요 제사장 나라 역할을 하는 그런 존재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들이 겪었던 가장 고통스러운 그런 고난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고난의 시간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이 깃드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을 출애굽기의 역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나누면서 성도 여러분을 먼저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견디기 힘겨운 그런 고난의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셨듯이 성도 여러분에게도 이 힘든 고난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풍성히 내려주심으로 이 모든 고난의 순간들을 이겨내며 살아가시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으로 어리석은 백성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토록 계속해서 고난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고난을 이겨내며 살아갔으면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리석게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를 못합니다. 시내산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의 지도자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그 말씀, 십계명의 말씀을 친히 주시기 위함이셨습니다. 그렇게 시내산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모세가 올라가서 40일 동안이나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황하여서 모세 형 아론을 붙잡아 놓고 모세가 도대체 어찌 되었는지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우리를 새롭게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 그렇게 요청하였습니다. 백성들의 위협과 겁박을 이겨내지 못한 아론은 백성들이 귀에 장식하고 있던 금귀고리들을 받아다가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 금송아지 우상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로다, 그렇게 말하면서 먹고 마시고 뛰놀며 광적으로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고 말았습니다. 자신들을 진짜 구원해낸 그 하나님을 잊고 우상을 숭배하는 영적인 간음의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너무도 상하셔서 오늘 출애굽기 33장 3절의 말씀을 보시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 주실 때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리석게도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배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자신의 약속을 지키셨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심지어는 어리석고 또 하나님을 배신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자신의 사자를 먼저 가나안 땅에 보내주시고 가나안의 강력한 그 주민들을 몰아내 주시겠다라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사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이제는 더 이상 함께 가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계속해서 함께 가고 동행하시다 보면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리석게 하나님을 배신하는 그런 죄를 범할 텐데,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분노하셔서 그들을 진멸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의 손으로는 그렇게 하실 수 없으니까 차라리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함께 가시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가시지 않겠다, 너희들과 더 이상은 동행하지 않겠다, 이런 말씀을 듣고 모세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당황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몸에서 모든 장신구를 떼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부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장신구를 떼어냈다는 것은 자신들이 범죄한 것에 대하여 인정하고 뉘우침을 표현하는 그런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여러분, 금송아지 우상을 어디로부터 만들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몸을 아름답게 장식하고 있던 금 귀고리에서 만들어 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몸에서 장신구를 완전히 떼어냈다는 것은 함께 가시지 않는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너무도 슬퍼하여서 다시는 하나님 대신에 다른 우상을 만들거나 섬기는 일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회개와 믿음을 표현하는 일이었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복하여 회개하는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제발 이 백성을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비록 어리석어서 범죄하였을지라도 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가시지 않으면 우리도 저 가나안 땅으로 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제발 이 백성을 버리지 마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히 부르짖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야만 하는 이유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뢰어 올립니다. 33장 16절의 말씀을 보시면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만민 중에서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뢰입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을 보면 이 말씀의 의미를 좀 더 친근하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가시지 않으시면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이나 저를 좋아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저 자신과 주님의 백성이 이 땅 위에 있는 모든 백성과 구별되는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옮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식사를 하면서 잠깐 우연히 TV에서 해주는 영화를 조금 보았는데요. 그때 제가 본 장면이 그 영화에 한 높은 지위와 권세를 가진 사람이 나옵니다. 높은 지위와 권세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 밑에서 그 높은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일을 시키면 하고 지키고 보호해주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분 높은 사람이 그 사람들 가운데 유독 한 사람을 친애하여서 항상 가까이 불러 옆에 있게 하고 중요한 일은 그 사람과 논의하면서 그 일을 맡깁니다. 그러니까 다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게 되냐면요, 아, 이 높으신 분이 이 사람을 정말 좋아하고 신뢰하는구나, 그러니까 우리랑 다르게 취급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모세의 이 말이 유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좋아하신다는 사실과 이스라엘 백성을 다른 모든 민족과 구별된 특별한 존재로 여기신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지요. 그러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겠다, 더 이상 동행하지 않으시겠다, 이 말씀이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졌냐면요, 하나님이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을 좋아하지도 않으시고 하나님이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을 자신의 특별한 백성으로 삼지도 않으신다라는 그런 의미로 다가온 거지요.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고 사랑을 받은 백성으로부터 하루아침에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받은 백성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출애굽 순간부터 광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으로 받은 모든 이제 은총을 앞으로는 더 이상 받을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는 것이구나. 그것을 깨닫는 순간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당황하여서 하나님 앞에 부복하며, 하나님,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가셔야 합니다. 우리를 제발 버리지 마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십시오. 그렇게 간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약하신 분인지 모릅니다. 부복하여 엎드려 있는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백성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모세의 모습을 보시고요, 하나님의 그 모든 섭섭하고 분노하셨던 마음이 일순간에 눈 녹듯이 녹아 버리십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죠. 내가 친히 가리라. 사실은 나의 얼굴이 가리라. 원문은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굴을 보여주시고 대면하시듯이 그렇게 함께해 주시겠다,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동행해 주시겠다, 그 말씀인 거지요. 그래, 내가 너희를 어떻게 버릴 수 있겠니? 아무리 속이 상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내가 열방으로부터 너희를 택했으니 너희와 항상 함께해 줄게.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모세와 모든 백성들이 이제 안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로지 저희들 이제부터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출애굽의 최종 역사는 애굽에서 겪던 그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는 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황홀하게 여기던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 그곳에 도달하는 것으로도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출애굽의 최종 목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시는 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인생들과 동행하시는 일, 그래서 항상 임마누엘로 그들과 함께 사시는 일, 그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셔야 모든 인생들의 겪고 있는 고난이 마침내 끝이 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모든 행복과 영광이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인생에게 최고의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일입니다. 이런 사실을 영국의 위대한 종교개혁자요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가 마지막 죽음의 자리에서 생생하게 증언해 주었습니다. 1791년에 웨슬리가 여러 사람이 보는 앞에서 순간순간 이제 숨을 거두어 가는데요, 마지막 순간의 유언과 같이 내가 무엇인가를 쓰고 싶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던 제자가 펜을 그 손에 쥐어 주었는데 너무 기운이 없으니까 펜을 잡지 못하고 글자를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던 제자가 제가 대신 쓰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하자 웨슬리는 힘겨운 게 한마디 한마디를 할 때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일밖에는, 이렇게 하고는 말을 더 이상 잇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이제는 우리가 작별할 시간입니다, 이렇게 말하고는 마지막 있는 힘을 다해서 자신이 쓰게 한 그 말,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을 두 번 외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은 웨슬리가 고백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친히 들려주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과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신약 성경의 말씀을 잠시 함께 묵상하듯이 나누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수많은 인생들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고난을 받고 있었듯이 죄의 노예로 그리고 죽음의 노예로 고난 가운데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죄와 죽음의 권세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세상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인생을 구원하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셔서 인생들의 죄를 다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친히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에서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예수님께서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모든 인생들이 예수님과 같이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과 영생의 은혜를 얻을 수 있는 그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 보좌로 돌아가시기 위해 승천하시는 순간까지도 예수님은 자신의 뒤에 남겨진 그 제자들, 저와 여러분들을 홀로 버려두지 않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세상 끝날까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날까지 한순간도 버려두지 않으시고 항상 함께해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혜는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도 그 부활의 생명에 동참케 하시는 그 은혜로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놀랍게도 세상 끝날까지 지속되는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먼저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심으로 성취해 주셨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마가의 그 다락방에서 성령 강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자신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체험하였고, 그것에 힘입어서 두렵고 떨고 있던 그들이 수많은 박해에 불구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지키며 믿음을 지켜나가는 그 일을 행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셨듯이 오늘 이 순간에도 성도 여러분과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로 이 힘겨운 세상을 이겨나가실 수 있는 성도 여러분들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세상 끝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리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모든 고난의 순간들을 이겨내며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신 한 분을 소개하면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리빙스톤 선교사님입니다. 리빙스톤 선교사님은 당시에 아무도 가려 하지 않는 죽음의 땅 아프리카 선교사로 가셔서 50년 이상이나 한결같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하신 하나님의 사람이셨습니다. 이 리빙스톤 선교사님이 50년 이상 이제 선교 사역을 하고 83세 연약한 노인이 되셔서 영국의 글래스고 대학에서 명예 법학 박사 학위를 받을 때에 수많은 학생들 앞에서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강연에 나선 선교사님의 모습은 장기간에 걸쳐서 아프리카 그 뜨거운 태양에 노출되셨기 때문에 초췌하기 그지 없으셨습니다. 50년 이상 선교를 하면서 30번 이상이나 열병이 생겨서 앓아 누우셔야 했기 때문에 온몸에는 이런저런 질병의 흔적이 수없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자에 물어뜯긴 그의 왼쪽 팔은 힘없이 축 늘어져 있었습니다. 그런 선교사님의 강연을 모든 학생이 숙연하게 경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강연이 끝났을 때에 그 자리에 있던 한 학생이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선교사님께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선교사님, 그토록 힘겨운 순간순간들을 어떻게 이겨내실 수 있었나요? 그때 리빙스톤 선교사님이 이렇게 한마디로 대답하셨습니다.
전혀 다른 사고와 언어, 문화를 가진 사람들과 긴 세월을 함께하면서 제가 가장 의지했던 것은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은 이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리빙스톤 선교사님이 수많은 고난의 순간들 가운데서 이 말씀을 붙잡고 일어나고 또 일어나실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의 고백에 따르면 그의 인생에서 가장 고난의 때가 그토록 사랑하던 부인께서 먼저 하늘나라로 가셨고 그 부인을 스스로 바오밥 나무 아래에 묻는 순간이었다고 합니다. 그토록 사랑하던 부인을 먼저 떠나보내고 일순간에 모든 힘겨움과 외로움이 밀려왔을 때에 그 순간에 선교사님은 그래, 이제 그만두고 나의 영국 땅으로 내 고향으로 돌아가자, 이런 마음이 생기셨다고 합니다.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주신 말씀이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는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고, 그 말씀이 마음으로부터 깨달음이 오는 그 순간에 그래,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계셔, 그 믿음으로 그 고난의 현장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서 주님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실 수 있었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난의 현장 가운데 누가 함께 있다는 것이 참 힘이 됩니다. 어린아이들 보십시오. 잘 놀다가도요, 아프면은요, 부모님의 이 목을 꼭 잡고 부여잡고 가슴에 안겨서요, 엄마 아빠 어디 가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왜요? 엄마 아빠, 자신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그 존재, 자신이 아파할 때 자신 옆에 있는 것이 가장 힘이 된다는 것을 그 어린아이가 본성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저도 종종 그렇습니다. 아프잖아요? 그럼 집사람이 옆에서 떠나지 못하게 합니다. 내 옆에 있어, 그렇게 이야기하죠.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내가 아파하는 순간에 그 사람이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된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우리 곁에 아무도 없는 그 순간이 닥칠지라도 우리 인생의 고난과 모든 외로움이 한순간에 몰려와서 내 세상에 나를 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그렇게 생각되는 그 순간에도 주님은 약속하십니다. 나는 그 순간에 네 곁에 영원히 함께 있겠다.
그 주님의 약속, 그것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그 주님, 저와 여러분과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임재와 함께 세상에서 다가오는 수많은 어려운 순간마다 다시 일어나고 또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